어, 안녕하세요.
물이라고?
저희 집사람하고 처남하고 여기 이제 헤라시시 라운드 왔습니다.
첫 첫 이거는 아니잖아.
땅 쳐서 넘겨야 되겠네.
어때 자기야, 긴장되나?
안 넘어가면 어떡하죠?
어? 아, 근데 자기는 이제 저 앞에서 치잖아.
아니, 누나는 어차피 넘어가서 친다.
저기잖아.
그래, 저에서 치니까.
저쪽.
그러니까 내, 어.
아, 여기 요 앞에? 오.
그래서 어차피 내가 그냥 얘기했잖아. 바로 앞에 해줬는데 조금만 치면은 자기는 넘어간다고. 근데 힘, 힘주고 막 어쩌지라면 안 넘어가고. 근데 원래 치는 대로 치면은 무조건 넘어가겠다.
치세요.
아니야, 저기 앞에 있잖아.
아니, 저 앞에 나가는 거 하고.
아, 아.
저 사람들 가고 나면 쳐야지.
라운딩은 거의 안 나오, 안 나오셨어요?
네.
오늘
예.
<laughs> 아니요.
처음이에요?
두 번째,
아, 그건 아니고.
두 번째.
두 번째.
아, 두 번째. 오, 좋다. 오, 어, 사람 데까지 갔을라나? 그쪽 사람 쪽 있는 쪽 같은데. 딱 사람 쪽 있는 데 가는 것 같은데?
앞쪽으로 날아간다, 티. 어? 앞쪽으로 날아간 것 같은데.
<laughs> 왜 자기야?
어, 공이 보였어.
아, <laughs> 공이 보여요. 집중하면은 다 보입니다. 특히 밤에는 더 집중해야 돼요. <laughs> 자기 공 어디 간지.
음.
떨지 마라. <laughs> 파이팅!
안 된다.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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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하다 싫어.
어, 티, 티가 없는데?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치자, 하나 더 치자.
어? 티.
이거
티 부러졌어.
자.
부러졌네.
공 있나?
어?
공 있나?
공원 있어.
어.
어, 공도 없다.
자.
잠깐만. 뭐, 뭐 한 거지?
사람도 많이 치보시는 스타일.
아니, 처음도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았어요.
음, 그죠.
예.
긴장하지 마시고 그냥 툭 갖다 댄다 생각하고, 갖다 대면 넘어가요, 그냥. 정확하게 맞추면.
가자. 저 오비티 가시자.
아, 저, 저거 쳐야 돼요, 저.
어.
레이디 티.
응, 그대로.
연습 한번 하고.
네.
오, 좋다.
음.
그렇게만 맞으면 돼요.
네.
오!
Good shot! 오, 바로 많이 나가네.
간다!
어.
올라갔다. 어, 잘 간다.
<laughs> Good shot, good shot. 내가 사, good shot, good shot.
올라간다, 올라간다! 나도 갈까?
아니, 똥이 치고 가야지.
어, 뒤에 빨리 따라온다.
이제 기다리는 거지.
아, 뒤에 여자들이 세 명이라서.
아, 다행이다.
어. 남자는 여자 세 명이더라.
그렇지.
오, 잘 맞았다.
Good shot. 자, 동이는 타라.
온그린 안 된다. 아니네.
어. 어우, 잘 쳤다.
누나 요 바로 위에 있어.
어.
이 바로 위에 언덕. 아, 두 번째 언덕이었나?
동이는 이제 좋지.
시원하다. 어.
여기서 이 동이 이제 에, 이제 S 하고 그것만 들고 이제 걸어서 올라가고 하면 된다.
네. 네.
나,
누, 누나 공 여기 있네.
와, 좀 많이 왔네. 어. 좀 왔거든. 자기는
나 몇 미터
동, 동이는 S 하고 들고 올라가라. 팔십삼 미터.
오르막 있으니까 그래도 칠 번 칠까?
어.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오르막, 아, 오르막까지. 칠 번은 크긴데.
팔 번.
팔 번이나, 어. 팔 번하고 S하고 들고 올라가라. 팔 번하고 S하고, 어, S하고 퍼트하고 이렇게는 들고 다녀.
팔 번하고 S. 세 개를 들고 오라고?
어, 칠할게.
아니, 치면 저기 올라갈 건데 이걸 들고.
아니, 이게, 아, 안 올라갈 수, 안 올라갈 거잖아.
아니, 아니, 저 앞에까지는 가잖아.
아, 그, 어, 빨리 타라.
내가 이걸 뭘로 들고 가는?
아, 그래, 하도 들고 다녀야 돼. 공 좀 앞으로 빼고, 자, 자리가 안 좋네. 어. 오케이. 이제 있어, 있어, 자기가 이제 들고 가야 되는 거라, 저거를. 야, 어.
S를 들고 갈 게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올, 걸로, 걸로 와. 자, 들어가기 전 연습, 어프로치. 뚝 찍어. 들지 말고, 그냥 찍으면서 앞으로 살짝 나가.
찍으면서.
어. 어. 왼쪽으로 칠십 퍼센트 가고, 어. 손, 다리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그래. 너무 세우지 말고 이십 미터는 십 미터만 세우고. 그렇지. 오케이. 일단 그린에 그렇게 그린만 올라가면 돼, 조야. 일단은. top ball 나가지고 쭉, 어? 가는 것보다 그게 더 나아.
그만.
됐어. 가서 이제 준비하자.
공 챙겨.
어, 공 다 챙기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저 큰아들 됐고 지호 됐고 첫 라운딩을 왔습니다. 지호가 골프 시작한 지 한 한 달 반 좀 이렇게 됐는데 레슨은 그렇게 많이 가지는 않지만 <laughs> 오늘 이제 아버님하고, 예, 우리 손주 지호하고 딸, 예, 하고 사위 박성욱하고, 예, 이렇게 왔습니다.
네. 삼 대.
이렇게 삼 대가 모여서 오기가 쉽지 않은데 저기요.
네. 네.
네, 오기 쉽지 않은데 오늘 뭐 화이팅 한번 하고 특히 안 다치게, 예, 볼 잘 보고 모자 쓰고 이렇게 다니다 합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버님 소감 한번 해주세요.
아, 오늘 딸 사이 손자 와서 같이 한 라운딩 와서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네, 네, 오늘 제 목표 타수를 구십일곱 개로 제가 잡아놨습니다.
기분이 짱입니다.
이미 잡았더라.
예, 알겠습니다.
예, 그 달성하시겠습니까?
예, 충분히 달성합니다.
음, 충분히. 오케이. 박지호, 박지호 소감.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지호는 목표 타수가 백십오 개로 아빠가 잡아놨습니다.
예.
네, 화이팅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백십오 개나 일곱 개던데?
자기는 소감.
네, 너무 가까이 들이대지 마시고. 네, 아들이랑 신랑이랑 아빠랑 같이 와서 아주 좋습니다. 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표 타수는 백다섯 개로 잡아놨습니다. 네, 화이팅 해주시고, 네,
네, 아, 백다섯 개. 네, 오늘은 반스윙 살랑살랑.
살랑살랑 화이팅. 자, 우리 같이 다 같이 화이팅 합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오세요.
치는 것 같아, 와, 진짜.
뭐라고? 기분 좋다고?
시험 치는 것 같아.
지금 두근두근거리지?
어.
기말고사 때보다 더 떨려?
아니, 그건 아니야. 시험이 더 너무 그래.
나중, 나중에 손 떨린대. 애들 이러더라, 손. 이러더라. 떨려가지고.
와, 나 심장 지금 빨리 뛰어. 어.
보자. 어? 오, 피피 뭐라.
와, 비핀 봐.
어, 어머, 칠십칠인데, 니 보자.
어, 엄마, 차분하네.
백팔. 백팔. 어찌 된 거야, 지호야?
할아버지 그 선까지 꼽으면 돼요, 딱.
응, 됐어.
더 꼽아야 될 것 같은데.
잘 안 꽂히나 봐.
어, 헐렁해도 괜찮아요, 아버님.
키 좀 높아요, 할아버지.
와,
뭐야?
근데 날 고르면
치면 돼요, 아버님.
아빠 치면 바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 아빠는 저 뒤에, 뒤에서 치도 저 그린 넘어가더라. 어, 그래서 잘 치야 한다. 그래, 아빠는 좀 천천히 치잖아.
자기가 제일 마지막에 치면 좋은데. 레이디가.
그래, 마지막 치면 그래.
어, 이렇게.
근데 아빠가 제일 처음 쳐야 되는 거라 원래.
아니다, 아빠는 거리가 많이 나가니까 맨 마지막에, 어, 원래는 맨 처음 쳐야 되는데 사람들이 나가고 쳐야 되니까 아빠는 맨 마지막에 치는 거지. 자, 하우 지금 치시면 됩니다.
할아버지 지금 치면 안 돼?
준비하시고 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아, 떨려.
<laughs> 떨리지?
우리 마스크 벗고
아니, 이, 지나가서.
칠 때는 해야 돼.
Good shot. 괜찮아, 내려옵니다. 오케이.
와.
오케이. 자, 박지호 들어가. 티 빼고, 티 꽂고.
끝에 맞았어. 아, 끝에 맞았어.
여기 말고 이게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꽂아. 아니, 그 말고, 어, 뒤에. 그 뒤, 아니, 아니, 옆에 한 줄 뒤에. 한 줄 뒤에 이게. 어, 어. 오케이.
지호야, 너무 세게 안 쳐도 돼.
가운데 딱 하고. 어, 세게 안 쳐야 된다.
걔 신경 쓰이니까 앞으로 보내.
화이팅.
천천히.
어, 연습싱 하고. 그래.
천천히 쳐.
그렇지. 그래.
그래, 그렇게, 그렇게 하면 돼.
어, 툭 치면 된다.
살살 쳐라, 살살. 살살.
자, 다시 연습 하고.
아, 에어팟 들고 올걸.
Good shot.
어, 나갔어. 아이고. 어, 나갔어.
어, 들어왔다.
들었다. 와, nice, nice, nice. 와, 세게 쳤어. 어, nice, nice, nice. 많이 갔다, 많이 갔다.
어, 들어왔다. 저기 페어웨이 저쪽 들어왔다.
어.
어프로치 쳐야겠다, 이제.
어, 죄송합니다. 저 뒤에 칠게요. <laughs>
오.
어, 좀 이따 치겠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빠지면 칠 거야.
야, 지금 근데 첫 티샷 치고 잘했다. 무조건 다 죽는데 아니고 쫙 나갔다.
아니, 휘었어. 휘어서 올라왔잖아.
어, 약간 휘는데 근데 절로 푸시, 푸시가 났지. 이리 때 슬래시 완전 이리 안 났고 푸시가 났 푸시. 나중에는 그렇게 많이 안 밀려. 지금 처음이다 그랬지.
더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어, 차, 카트 나가야 돼. 칩니다. 아, 아깝다, 아깝다. 가자.
아니, 안 나왔다. 아, 나 터지는 무섭다, 진짜.
에이,
실감 안 나지?
어.
첫 라운드에서. 그래도 첫 티샷 느낌 어땠노?
네, 잘 맞은 것 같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아주 잘 쳤어.
만족해야 되나?
그럼, 야, 상계 어디고, 니 저쪽에 가 있다. 멀리 가 있다.
벙커 보고 치려면 이렇게 비슷하게 서야 되는데.
어, 그래. 그렇게 쳐야 돼.
잠시만.
그렇지.
아, 나 너무 이쪽을 꽂았나 보다.
응.
어?
Good shot.
잘 쳤다.
어.
어?
살았다.
살았어?
어, 어, 많이 굴러간다.
어, 살았다, 살았다. 저 나간다.
신발뚝 앞에, 신발뚝 앞에가 있어.
어, 나하고 같이 있다. 오케이.
이게 페어웨이 그린 정도야?
어.